<laughs> 아야토!
두 분이시군요. 정말 오랜만이에요. 뭐 때가 되면 여러분이 필요할 것 같으니.
어? 뭐라고?
아닙니다. <laughs> 두려움을 이기고 끝까지 살아남을 사람이 몇이나 될지. 애써 준비한 보상을 지급하지 못하면 저도 골치 아플 겁니다. 기세가 좋네요. 저까지 기대될 정도인데요.
잠깐! <laughs> 거기 둘. 미안하지만 보상은 이 몸 아라타키 배짱두둑 이토님께서 가져가겠다. 애들 장난도 아니고 그냥 일곱 성인의 소환이나 하죠.
나와라, 검의 그림자.
제가 알기로 아직 팀을 찾지 못한 참가자들이 있어요. 가서 확인해 보세요.
오랜만이야. 오랜 인연을 만나는 것만큼 기쁜 일은 없으니까 내가 파트너가 되어줄까?
볼증이. 자, 더 크게 울부짖. 음, <laughs> 나 이토님의 실력을 맛봐라. 어때? 깜짝 놀랐지?
하지만 두려움이 마냥 나쁜 것만은 아... 전 숲을 좀 더 둘러보고 싶은데. 두...
나한테 이런 재주가 있을 줄이야. 잘 됐군. 너희들은 어때? 준비됐으면 출발하자. 빡!
와!